안녕하세요. 칼국수에 미친 남자 칼미남입니다. 오늘은 배달 영업으로 성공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에, 이 배달 영업이 대세죠. 특히 최근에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그 요식업의 트렌드에 아주 방점을 찍은 것 같아요. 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동네 좀 뭐 희죽그레한 그런 데서 배달을 했다면은 요즘은 뭐 최고급 레스토랑, 최고급 셰프까지 이제 동원돼 가지고 이게 이제 배달이 되는 정도니까요. 이제는 배달을 빼놓고 외식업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외식업 전반의 어떤 그 지형을 바꿔놨습니다. 그러면 배달 영업만 한다고 뭐 서브치고 배달의 민족에 올린다고 해서 이게 배달이 되나요? 저는 이제 많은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요. 우리 배달 시작했는데 뭐 별로야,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일단 배달뿐만 아니라 외식업 전반이요, 그렇게 뭐 갑자기 이루어지는 그런 건 없습니다. 세상 일이 다 그렇듯이 꾸준히 그걸 이제 해야 되고요. 어, 또 노하우가 이제 축적돼서 이제 그게 이제 에, 발현이 될 때 그게 이제 되는 거지, 뭐 배달 영업 붙였다고 해가지고 다 잘 되고 그러지는 않죠. 자, 저는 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배달 영업의 어떤 성공 요인의 노하우에 대해서 에, 말씀을 드리기로 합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서 에, 첫 번째는 고객의 니즈에 맞는 상품을 개발하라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배달에 맞는 그 상품을 개발하라는 말씀이고요. 그 전에 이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에, 배달도 이제 음식점이기 때문에 음식점의 가장 기본은 이제 맛이고요. 맛. 에, 다른 데와 차별적인 그런 맛이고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이템 자체가 이제 칼국수이기 때문에 이제 칼국 그 자체도 이제 좀 차별적인 부분이 있는데, 에, 맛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에, 그 배달을 시키시는 고객에 맞도록 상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반조리, 반조리 상품이 있고요. 완전 조리된 상품이 있습니다. 에, 대체로 이제 사무실, 오피스타운 같은 데서 이제 점심이랄지 이제 간식으로 시키시는 분들은 이제 주로 그, 어, 완조리를 많이 시키시죠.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이제 거기에 맞는 이제 상품을 또 만들어야 되고요. 어, 저희는 이제 모든 메뉴를 반조리 또는 조리로, 조리를 선택해서 이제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에, 반면에 이제 가정에서는 이제 아파트랄지 그런데 주거 밀집 지역에서는 이제 에, 반조리 상태로 많이 시키십니다. 그래서 반조리를 시키시는 분들은 댁에서 간편하게 조리해 드실 수 있도록 그 메뉴를 거기에 맞게 해야 되고요. 에, 저희는 이제 모든 그 레시피를 그 간편한 레시피를 모든 반조리 상품에 부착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라면보다 쉽게 할 수 있도록 복잡하면은 이제 안 시키죠. 그래서 에, 저희는 이제 냄비만 있으면 됩니다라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에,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요새는 밀키트예요. 밀키트. 이제 칼국수 가정간편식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제 밀키트 시대이기 때문에 가, 에, 조리해 먹는 즐거움. 그렇지만 너무 복잡하지 않는 이제 거기에 그, 그, 거기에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요. 어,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혼밥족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제 혼밥족들은 이제 혼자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최, 최소 기본 단위가 이제 우리 이제 만 칠천 원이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만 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도록 이제 이렇게들 시키시도록 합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에, 조리 형태로 시키고 하나는 반조리 형태로 시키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냉장고에다 넣고 이제 뭐 내일이나 모레 드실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만들고요. 어, 저희 이제 기본 메뉴가 있습니다. 완, 그 해물 칼국수, 해물 만두 칼국수, 그다음에 팥 칼국수, 팥 옹심이, 그다음에 들깨 칼국수, 그다음에 매생이 칼국수, 여름에는 이제 콩국수, 만두 그렇게 이제 했는데 배달의 경우에는 거기에 약간의 이제 약간의 파격을 좀 넣으면 좋죠. 에, 이제 세트 메뉴, 세트 메뉴를 넣는다 이겁니다. 이제 해물 칼국수하고 해물 만두 칼국수를 이제 같이 이제 시키셔서 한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에도 조리법은 동일해요. 아니면 해물 칼국수 두 개에다가 이제 만두사리를 더 추가해서 이제 한다든지 이제 에, 들깨 칼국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수제비를 넣어가지고 들깨 수제비를 넣는다든지 이제 메인 저희 이제 에, 이제 홀 메인은 해물 칼국수지만 칼국수 대신에 이제 수제비를 넣어가지고 해물 수제비를 넣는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에, 콩국수가 있지만 거기에 또 이제 콩국물만 따로 파는 이제 그런 걸 이제 넣는다든지 에, 그리고 어, 이제 배달하시는 배달시키시는 부분들 중에 사- 좀 일부가 그것도 주류를 또 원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에, 이제 소주랄지 맥주랄지 막걸리는 그 유효기간 때문에 보관하기가 좀 그렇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시중보다 조금 저렴하게 이제 한다든지 그렇게 상품을 고객의 니즈에 맞는 니즈에 맞도록 그렇게 만들어라 라는 말씀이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유통 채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배달 주문은 에, 두 가지죠. 전화로 주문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달 앱을 통해서 전화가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배달 앱 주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배달 앱은 에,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가 하고 있죠. 근데 뭐 배달의 민족 게임이 안 됩니다. 배달, 저희 같은 경우는 배달의 민족이 구라면 이제 요기요는 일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요기요 같은 경우에 주문이 들어오면 뭐 좋고 안 들어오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앱은 배달의 민족이죠. 배달의 민족이 이제 에 지금 뭐 그동안 몇 번 시행착오를 하다가 이제 다시 원복을 했는데, 크게 울트라콜하고 이제 에 오픈 리스트가 있습니다. 울트라콜은 이제 월정액이고요. 팔만 팔천 원만 내면은 이제 할 수 있고요. 에, 그렇지만 이게 배달 반경이 이 킬로미터 정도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 분당 지역에 에, 소위 말하는 깃발 세 개를 꼽았어요. 그래서 분당 전체를 커버할수록, 커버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칼국수 같은 경우는 이제 치킨이나 어떤 피자하고는 달리 그렇게 에, 많이 좋아하는 그런 품목이 아니거든요. 에, 그렇지만 칼국수 배달은 그렇게 이제 많지 않아 가지고 저희는 배달 영역을 좀 에, 넓게 해가지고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관리는 에, 첫째는 이제 어, 최소 주문 금액입니다. 최소 주문 금액하고 그 다음에 배달 팁을 어떻게 하느냐, 배달비죠. 그거에 따라 가지고 고객이 반응하는 게 엄청 예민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 주문 금액을 저희는 지금 만 칠천 원, 고민 고민 끝에 이렇게도 해봤다 저렇게도 해봤다 했는데 만 칠천 원으로 했고요. 초기에는 만 사천 원으로 했어요. 그런 다음에 배달 팁은 대체로 이제 배달을 그 배달 대행 그 오토바이들한테 맡기는 경우에는 한 사천 원 정도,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인데 그 절반 이천 원을 고객이 부담토록 하고 나머지 이천 원을 우리가 부담하는 식으로 에, 그렇게 일단 책정을 했습니다. 가까운 데는 뭐 고객이 천 원 정도로 하고요. 뭐 그렇게 형성했는데 이 배달 팁하고 최소 주문 금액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상당히 그 고객들한테는 예민하니까 그 부분도 많이 그 지역 특성에 따라 가지고 잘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달의 민족 관리법은 이제 리뷰 관리인데요. 리뷰. 에, 요새는 그 처음 이제 고객들이 시킬 때 그 리뷰를 먼저 보고, 뭐 온라인 쇼핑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리뷰를 보고 시키는데 이 리뷰가 잘못 나오면 상당히 골치 아파요. 근데 그 리뷰라는 게, 클레임이라는 게 이제 두 가지죠. 맛과 이제 어떤 배달 시간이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오 점 영 만점에 삼 년, 지금 사 년째인데 사 점 육이니까 상당히 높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안 좋게 나왔던 부분들의 상당수가 이제 배달 시간 때문에 그랬고요. 분들의 입맛은 다 틀리기 때문에 에, 근데 이제 그, 어, 뭐 좋게 나오는 그 리뷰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간단히 써도 되지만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 특히 또 해명해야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잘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화로 주문을 하는 경우가 이제 있죠. 전화 주문하시는 고객들은 참 그 아주 좋으신 고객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비용이 안 들잖아요. 비용이. 에, 그리고 특히 이제 현금으로 대개 이제 앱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의 거의 대부분은 이제 카드로 결제하시는데, 이제 전화로 주문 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현금을 유도할 수 있어요. 현금으로 어, 시간이 나실 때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 수시로 그 전단지, 전단지를 이제 붙이셔야 됩니다. 그 아주 참 오래된 <laughs> 그런 방법이지만 그 방법도 좋습니다. 특히 초기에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그걸 열심히 그 상권 주변에 있는 아파트나 연립 뭐 빌라 그런 데다가 열심히 붙여야 되고요. 물론 배달 나갈 때마다 거기에 이제 전단지를 꼭 넣으셔야 된다는 부분, 에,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배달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배달을 하는 방법은 이제 에, 배달 대행을 쓰는 방법들이 있죠. 우리가 이제 배달 대행 수수료를 지급하고 흔히 말하는 이제 오토바이가 와서 이제 우리 걸 가서 갖다 주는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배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이 직접 배달하는 경우는 에, 이제 오토바이가 될 수도 있고요. 일반 차량이 될 수 있는데 그 뭐가 됐든지 간에 거기에 우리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티커랄지 그런 부분을 부착하면 좋습니다. 에, 두 대를 쓰고 있어요. 다마스하고 레이를 쓰고 있는데, 다마스는 뭐, 에, 온통 랩핑을 했고요. 좀 저희가, 제가 좀 독특하게 아주 우스꽝스럽게 막 이것저것 좀 현란하게 붙여놓은 그런 게 있고요. 그 레이는 이제, 에, 이제다가 이제 전화번호 쓰고 칼국수 전문점, 칼국수한마당, 뭐 배달 가능합니다. 그런 정도의 스티커를 좀 붙인 정도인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고요. 그 완조리 형태의 이제 배달이 있고 반조리 형태의 배달이 있는데, 이 완조리 형태, 저는 참 반조리 형태의 배달만 에, 하려고 했어요. 그게 편합니다. 저희 입장에 저희는 가격을 에, 완조리는 오백 원씩 더 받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만약에 네 개를 시켰다 하면은 오백 원을 더 받는 게 아니라 이천 원을 더 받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로 하여금 반조리 형태 쪽으로 좀 유도를 하는데, 이제 오피스타운이랄지 또 이제 뭐 바로 먹어야 될 그런 사정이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완조리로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에, 일단은 그 완조리 형태는 가능하면 시간이 되시고 그렇다면은 그 사장님이 직접 배달하시는 게 좋고요. 반조리 형태는 조금 시간이 걸려도 괜찮으니까 거기에 이제 배달 대행을 시킨다든가 이제 그렇게 하고요. 에, 혹시 그 배달 대행을 완조리 형태를 배달 대행으로 시키는 경우에는 그 시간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딱 만들어 놓고 나중에 이제 그 앱에 보면 이제 언제 온다, 언제 가능하다라는 이제 그 배달 가능 시간이 있어요. 그거를 잘 조정해 가지고 에, 거기에 맞춰서 조리에 들어간다든가 그런 에, 디테일한 요령이 나름대로 중요합니다. 제가 칼국수 배달 위주로 쭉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어떤 에, 조건에 맞는 에, 그런 쪽으로 응용을 해서 개발하시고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어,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